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류해찬입니다. 저번 방송에 또 한번 해봤었죠? 2단계 통과했었죠? 1단계는 넘어갔고 1단계는 물 건너간 것 같고, 그러면은 이제 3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와, 와. 자축, 자축. 됐다. 그러면은 가봅시다. 어? 뭐지? 왜 또 죽었지? 그러면은 여기서 뭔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? 여기 가운데 쪽으로, 여기 가운데 쪽으로. 아씨, 머리가 걸리네. 이게 4번이랬죠? 그 일반적인 뛰는 것과 일반 기본 점프랑 같이 합해서. 그러면은 여기서 첫 번째 점프가 제일 나은 것 같네요. 첫 번째 점프가 제일 높으니까요. 첫 번째에 걸리면 안 되겠죠? 첫 번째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되니? 너 아니? 아, 공중부양. 공중부양이 위쪽으로 뛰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건 거 알고 계시죠? 킬. 성가셔. 크크크크. 성가시다고 사람 죽임. 꿀꿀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? 널 어쩌면, 널 어쩌면, 널 어쩌면 좋니? 너를 어쩌면 좋니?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? 어느 쪽으로 가야 하니? 어느 쪽으로 아니, 어느 쪽으로 가야 하니? 오, 됐다. 그러면 여기서 아무래도 저 위쪽으로 가는 것 같죠? 그러면은 일단은 이쪽으로 가가지고, 아주 간단한데 뭐. 이쪽으로 가가지고, 이쪽으로 가가지고, 이렇게 가가지고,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굳이 한 번에 여기로 올라올 필요 없잖아요? <gasps> Oh my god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뭐야, 뭐야. 오, 뭐야, 뭐야. 오, 뭔가 좋은 거 같은데? 뭔가 좋은 거가 아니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3포인트. 아니, 뭐니? 뭐니, 뭔가. 그래도 여기 왔네요. 그러면은 <laughs> 아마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죽어, 그냥.
너는 살 필요가 없다. Oh yeah. Checkpoint. 하나 한 번에 갔죠. 그러면은 여기서 아, 어떡하니? 어떡하니? 됐다. 오, 스피드 4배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이게 되게 특이한 형식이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. 매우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이게 뭔 우주방령이나 하시겠지만 저는 우주방정을 좋아합니다. 이거 어떡하니? 이걸 점프와 동시에 해야 되나? 뭔가 돌아온 것 같은데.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뭘 어떻게 해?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쪽으로 가가지고요. 쪽으로 가가지고 따허! 됐다. 됐다. 나 또 스폰 포인트 안 했죠? 저 또 스폰 포인트 안 했죠? 왜 이럴까요? 왜 이럴까요? 왜 이럴까요? 왜 이럴까요? 왜 이럴까요? 됐다. 여기에서는 꼭 스폰 포인트를. 오! 오! 왜 이렇게 빨라? 오! 다시 겪었지만 둘, 셋, 넷, 다요. 빠르네요. 아! 나 이쪽에 그래도 스폰 포인트를 해놨네요. 다행히 제가. 야, 그러면 이쪽으로. 체크포인트. 체크포인트 해놨죠, 제가 또. 아, 제가 해놓은 게 아니라 이게 밟았죠, 제가.
그래서 좀 붙어. 역시 좀 유후. 여기서 또 가볍게 좀 가볍게 아주 가볍게 스폰 포인트를 촥! 스폰 포인트 아주 맛깔나게 촥, 촥. 아주 맛깔나게. 오, 여기서 아, 괜찮습니다. 아, 전 괜찮아요. 왜냐면요, 안 괜찮네요. 안 괜찮아요. 전혀 안 괜찮은 전혀 안 괜찮아요. 그래서 스폰 포인트를 적당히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. 미친 듯이 써야겠어. 아하, 이러면 되겠구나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각도를 딱, 딱 안 되네요. 점프 자체가 안 되네. 안개 짜증나. 아, 이거 뭐 되는 거예요, 이게? 안 되는 거 아닌가? 이 정도면 극악지옥 파쿠르라고 해도 되겠네요. 오, 여기서 스폰 포인트를 어차피 앞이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아, 역시 스폰 포인트 쓸 필요가 없었네요. 역시 접니다. 아니야. 아, 근데 이번 라운드는 좀 더 빨리 깬 것 같죠? 다른 것보다? 다른 때보다 좀 빨리 깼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좀 짧았네요. 영상은 한 단계 하나씩만 올라갈 거예요. 아마도 1단계는 빼고. 이게 총 몇 단계까지 있냐면은요, <gasps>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. 5, 6, 7, 8, 9, 아마 9단계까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